야, 눈사람 안 만들어, 눈사람? 눈사람 만들어야지, 눈사람.
이거 왜 못 들어가게 이렇게 놨어?
모르겠어요? 아, 운동하면 위험하니까 그런가 본데. 차는 뭐 만드니?
수민아, 일어나. 뭐야. 야, 야.
누구 맞힐 건데?
밀면 안 돼.
어!
강찬호 이거 할래? 오오오. 야, 야, 야. 야, 여기다 하면 안 되지.
야, 수민이 공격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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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으, 황수민!
아니야! 얘들아, 여기로 눈 다 모아. 야, 그게 무슨 눈잼이냐? 나
야.
야, 이렇게 해야지.
야, 야, 야.
좋냐?
야, 눈사람 만들자.
니네 눈사람 만들 줄 알아?
가자, 만들자. 나 여기 눈사람 내가 여기 모았어. 나는 지금 눈사람 만들고 있는데? 나 여기. 아! 이거 부숴야겠다. 나도 지금 눈사람 만들고 있어. 뭐야? 이건 내가 눈사람 만드는 게 아니고 때리려고. 와! 이렇게, 이렇게. 형아는 더 큰 조각이 있거든? 형아! 형아! 야, 너 원서쌤 나 수민이. 어, 야, 야, 여기 눈사람 만들어. 오빠, 여기. 그게 내가 여기 만들려고 했던 거야. 와, 여기서 부숴봐. 어? 야. 야! 눈사람 부수기 없다. 야, 아, 근데 되게 큰 조각이 됐어. 아, 맞다. 코 그런 거. 아빠를 한번.
와! 안 돼! 아우! 아우! 왜, 왜? 왜? 갑자기 왜? 아우! 어우! <laughs> 승민아, 너 그러지 마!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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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! 승민이 바보!
어우!
나는 안 던질 거야. 난
수민아, 찬우 오빠 지금 눈사람 많이 만들었어. 가서 도와줘. 응?
아빠 저거 다 아빠한테 큰일 나는 건데.
아니야. 수민아?
오케이, 야,
야, 찬우 봐. 저거 엄청 커졌어. 야, 우지야, 도, 조심해.
오케이, 동그라미처럼 만들고.
왜 또 와? 아우!
예!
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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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
야, 종이가 어떻게 하고 있어?
안 돼, 안 돼! 아우! 야, 누가, 누가, 올라프 만들기!
아, 올라프 너무 어렵고. 우재 오빠 얼굴 만들기!
야, 그럼 가, 동그라미 되잖아.
우재 오빠 얼굴.
수민아, 추워!
형아, 이거 어때? 나 굴릴 수 있어. 내 아빠.
뭐, 아야, 아. 왜 그래? 예.
와, 되게 커졌죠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한테 만들 거야.
왜 또 와? 왜 또 와? 왜 또 와?
여기가 딱 좋겠다.
어, 여기 눈 많다.
아우!
야, 올라프 만들어봐, 올라프. 올라프.
야구! 야! 오케이, 오빠 공 만들자. 나 공 만들. 가! 아! 아, 아파! 야, 찬우야, 지금 던진다? 내가 아빠가 던진다?
맞고 울지 마.
와, 야, 드디어 여기가 다 익었다. 네. 아니, 눈싸움 대결 아니에요. 몰라? 이거 누가 더 공을 크게 만드는 거예요? 파는데. 어? 공 파는데요. 저 공 하나 걸렸어. 돈! 돈이요!
너는 왜 자꾸 나한테 와? 야, 찬우 거 되게 커. 엄청 커졌어. 찬우야, 그만한 거 하나 더 만들어서 눈사람 만들면 되잖아. 올라프.
수야, 받아! 아, 찬우야, 나 이만한
수민이 뭐 만들어?
때리려고.
누구? 어! 눈사람이다! 올라프다!
아, 이걸 어디가.
이 동영상인데? 어어어, 눈사람, 눈사람. 야, 대박. 야! 어. 야, 눈, 코, 입 안 만들어, 올라프?
에이, 이제 올라프는 해체시키고 저희는 다시 더 크게 이게 왔는데, 찬우야.
더 크게, 그래, 더 크게. 더 크게.
오, 큰일 날 뻔? 예, 더 크게, 굴려, 굴려.
야, 지금까지는 우지하고 찬우가 제일 크다. 어. 어, <laughs> 여기 엄청 커졌다, 엄청 커졌어. 수민아, 뭐해?
아빠 내 카톡 봐봐. 되게 커. 이거 아니야, 내가 더 커.
찰싹! 오빠 더 만들까? 찰싹! 오빠 나 무거워. 야, 수민아, 이거 봐봐. 얼마나 찰싹. 야. 와, 굴려, 굴려. 야, 이거! 아, 내 허리야. 어.
더 힘내세요. 더 힘을 내야 커지지. 더 굴려라, 굴려. 눈이 많은 데 가서 그렇게 해야지 더 빨리 커지지.
이거 들어봐요.
<gasps> 우와. 야, 이거, 이거, 이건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커? 야, 더 커지고 있어.
나도 커요.
어, 수민이 거 크다. 어우, 이쁜 수민이 거 엄청 크다. 야, 이쁜 수민이 거 엄청 크네.
와, 되게 힘들어.
하지, 그거 던지면 아깝지? 아! 던지면 아깝지? 던지면 아깝지?
근데 얘는 우리 아빠 거 맞아, 맞나? 어. 겁나.
야, 여기다 눈사람 크게 만들고 가자.
이거를 야, 여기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살짝 이렇게 살짝 우리 오빠 나.
운수야, 그렇게 해서 커지겠어? 어? 힘들지? 많이 힘들지? 눈 많은 데로 와야지.
여기 더 많아요. 여기가 더 많다.
어, 그렇지. 여기 많잖아. 오, 바람. 이!
장은수랑 연결할 거야.
운수야, 너 너무 작잖아.
아니, 더 손가락 거예요. 이게 내가 처음.
장은수 화이팅! 운수야, 어떻게 별로 안 커지는 것 같아? 왜 그러지?
어쩔 수 없어. 이렇게 하고 어쩔 수 없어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?
이렇게 해야 돼.
그거 굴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은수야? 굴려야 되는 거 같은데.
엄청 커.
야. 어디, 오! 수민아! 엄청 커, 엄청. 이야! 엄청 커. 이야, 이건, 이건 뭐야? 찬우야! 이게 뭐야?
네, 제가.
찬우야, 이거 뭐 만드는 거예요?
아니, 그냥, 그냥 눈생이, 그냥 눈을 만들 건데 나중에 우주 아빠 맞출 거예요.
어? 이렇게 큰 걸 맞추면 사람 끝나지 않을까요?
아니, 안 끝나죠.
아, 안 끝난다고요?
안 끝나죠. <laughs> 그래서 어디 하나
<laughs> 어, 장우재 씨, 뭐 만들고 있습니까?
사람 눈.
사람 눈? 그, 아니, 이게 눈사람을 만들고 있는 건가? 뭐 하는 건가? 어, 그거 아깝지! <laughs> 그걸 나한테 던지면 나 어디 부러져.
한번 실험해볼까요?
아니, 하지 마. 어. <laughs> 야, 은수야 크다!
야, 진짜 대박이다. 아빠.
야, 수민이 것도 커. 누가 만들었어, 이쁜 수민아?
아니야, 수민이 만들었잖아.
에이, 까칠한 수민이. 야, 올겨울에 처음 올라프 만드네? 야, 근데 눈은 안 만드냐? 눈, 눈? 눈하고 코하고?
야, 누나 당근, 당근. 마트 가서 사와야지.
<laughs> 당근? 당근.
누나 씻고 와야죠.
아, 아까 당근 갖고 온다는 거 깜빡했어.
오케이. 야, 잠시만.
오! 야, 뭐 색깔 있는 뭐 그런 거 없나?
네? 와, 완성!
어디 봐봐. 오!
야, 수민아, 머리카락 만들어. 머리카락을?
이거 수민이가 만든 거야? 이야. 수민이 대단한데?
아빠 아무나 안 해.
아!
아, 깜짝!
어, 은수! 야.
너!
은수야, 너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, 니가?
아니요, 우리 아빠가요.
이야. 은수야, 너 올라프 만들고 있는 거야, 지금? 이야, 대단한데? 은수야, 이제 여기다 올릴 거야?
야, 야! 아니, 이걸 어떻게.
왜, 왜, 왜?
얘가 요 엄청 단단한 거 저도 못해. 이거.
오, 진짜?
야, 내가 한번 이거 말고 이걸로 해볼게. 야, 내가 이걸로 한번. 야, 너 이걸로 해봐. 겁나. 아, 이걸로 그냥.
오.
야, 나 그거 좀. 아, 내가 아, 야, 어때야, 너 이거 해봐. 야, 내가, 야, 내가 아까 이걸로 해봐. 진짜 안 된다고 아까. 오, 진짜, 야, 수민이가 이걸 했다고. 잠시만. 내가 한번 해볼게. 아, 진짜, 진짜 완성!
완성! 이야. 허수아비 같아. 어, 허수아비 같아.
야, 우리 그걸 여기 다 올릴래? 왜? 삼 단.
야, 두, 두 눈사람을 만들면 되지.
아, 근데 올라프 세, 세 단이에요.
아, 올라프가 세 단이야?
삼 단. 올라프 삼 단.
야, 이거 올리면은 쓰러질걸? 한번 올려봐, 그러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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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아, 그러면 방법이 있잖아.
올려. 여기, 여기 돌아가지고 끝에다가.
여기, 여기 놔도 이걸, 이걸 통해서 올리면 돼.
나는.
야, 짜, 진짜 작은 걸 올려야지.
이거 어떻게 올려? 잠시만. 이거 올려. 아, 비켜. 아니, 하지 마.
야, 우와. <laughs> 장수 눈사람! 오! 오! 은수야, 너 처, 처음 만들어본 눈사람이지, 은수야. 우와. 대단한데?
아, 이, 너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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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여기 많아.
은수야, 팔 만들어야 팔.
아, 난 이러고 싶어. 아빠, 아빠 딴, 딴 거지. 남자 조금 아니. 야, 야, 이거 안 돼.
은수야, 빨리 눈코입 만들자, 눈코입.
야, 은수야, 삼 단 가자.
삼 단? 눈사람, 삼 단 눈사람?
근데 이거 어떻게 올려요? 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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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허리 부러져, 안 돼.
아, 진짜 이거 못 들어, 아빠.
이거 굴려야지.
아빠, 이거 한 번만 들어봐.
야, 이건 굴리는 거지. 오, 역시, <laughs> 역시 아빠. 그거, 그거 올리면, 올릴 수 있, 안 될 텐데. 그치, 어.
이게 제일 조그마니까 이걸 저.
야, 야, 이거 삼 단 눈사람 처음 본다, 진짜. 삼 단 눈사람. 우와.
제발!
우와. 오호.
어, 어, 마지막!
오, 됐다.
마지막!
됐어, 됐어. 오! <laughs> 올라프, 올라프. 야, 올라프 완성.
야!
오! <laughs> 오, 대박.
야! 이거 보고 싶어.
야, 눈코입. 야!
수민아, 오빠 이거 좀 해.
야, 은수야, 눈코입 만들 때 쓰러질 수 있어. 조심해야 돼. 이야, 올라프, 삼 단 올라프.
아빠가 좀 해.
이거 무서운데 겁이 많아.
우! 이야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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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팔, 팔, 팔.
오! 오! 쓰러져, 쓰러져. 어.
아! 아빠 빨리 분리해줘, 분리, 분리.
쓰러져, 쓰러져.
하나, 둘.
밑에다 지금 개 그러면.
오케이.
어, 밑에, 밑에.
어, 잠시만, 이거 못 떨어져, 잠시만.
왜 어, 어떻게 하려고?
됐어, 아, 됐어, 됐어. 하고, 야, 눈, 눈, 눈 줘봐. 야, 이거 줘봐, 이거 줘봐. 아, 이거 머리카락 꽂혀.
선배, 살살, 살살, 살살. 쓰러져, 쓰러져.
예!
야, 삼 단 올라프다.
머리카락, 머리카락, 머리카락.
어, 머리카락. 어. 야, 그 머리카락 좀 너무 두껍지 않니? 머리카락 맞니?
더 있어, 더 있어. 이거 빼, 이거 빼.
야, 이 머리에 이제 야,
사십.
오, 야, 야, 팔, 팔, 팔.
아, 팔, 팔.
야, 네 명 다 일로 와, 네 명 다 일로 와.
야, 이거 저것도 옮겨야 돼. 저것도 옮겨. 어, 야, 씨.
야, 이 단 올라프. 역시, 오.
나, 나, 나. 아빠, 눈이 이렇게 몰랐지?
어. <laughs>
엄마 아들. 엄마, 아, 아빠 아들.
야, 사진 한번 찍자. 야, 사진 한번 찍자.
눈사람 뒤로 가서.
어. 얘들아, 멋진 표정. 몇, 멋진 포즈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수민이 뭐하지? 수민이 이쁜, 얼- 이쁜 표정. 하나, 둘, 셋. 좋았어.
와!
수고했어. 부신다고?
야, 이제 눈싸움 시작하지. 아니야, 이거 부숴! 아니야, 잠시만.
아, 야, 비켜. 하나, 둘, 셋.
야, 그걸 왜 부셔? 어?
야, 던져, 던져.
야, 이걸 부시면 어떻게 해? 내일 봐야지.
내가 작가를 만들어갖고 그러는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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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그리 무거운 걸.
넌 뒤졌다. 얘들아, 부숴! 넌 뒤졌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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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너무 커, 너무 커.
나 내가 계속 공기 들어가.
아까운 걸. 오.